저희는 체크아웃을 6시 25분에 했습니다. 가쁜 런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지금 너무 애매해서 일찍 나와가지고 버스탑까지 걸어가기로 했어요. 2.1km인데 6시 45분까지는 도착을 해야 되거든요. 가능할지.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람. 벌써 새벽부터 이렇게 또 바쁜 여행은 오랜만이야.
지금 우리가 이러는 이유가 저희가 왜 이딴 짓을 하는 거죠?
폭설도 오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해서 otaru에 있는 모든 기차가 다 취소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otaru를 벗어나려면 버스를 타던지 택시를 타던지 해야 되는데 일본 택시 물가가 미쳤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버스 타는 방법을 선택을 했는데,
택시도 없어. 택시도 여기까지 안 와.
맞아, 택시 잡으려고 했는데 사실 택시가 없었어요. 저희가 지금 첫 버스를 타고 삿포로 역을 가서 삿포로에는 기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삿포로에서 아사히카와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중간중간 기차가 캔슬되고 한 게 있어가지고 기차를 타려면 너무 일찍 가야 돼. 일찍. 안 그러면 안에 늦어져 버리기 때문에.
길은 이쁩니다. 왼쪽 한강 봐봐. 지금 완전 새 눈이에요, 새 눈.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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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진짜 조심. 그리고 우리가 렌트카를 8시에 빌리기로 했죠, 원래.
우리가 8시 돼서 도착을 못하게 돼가지고 아무리 일찍 가도 빠른 게 9시 반이야. 그래서 렌트카에 일단 연락을 해야 됩니다.
출발 예정 시간 1시간 이내에 도착을 안 하면 취소가 된다 그래가지고. 오, 설마 저 왼쪽 오르막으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진짜 새벽 6시 반에 뭐 하는 짓인가.
화장을 하고 있는 주희씨. 저희는 지금 어딘가요?
삿포로요.
왜죠?
오늘 못 가고 내일 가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저희는 지금 삿포로에 이제 호텔 체크인을 하고 저희가 오늘 원래 biei 투어를 하려고 했어요. 렌트카를 빌려서 하기로 했는데 otaru 기차가 아예 all stop 돼가지고 삿포로밖에 오지 못했어요. 버스 타고. 그래서 삿포로에서 아사히카와를 갈 것인가 말 것인가 고민을 하다가 날씨를 보고 그냥 내일 가자 결정을 해가지고 렌트카에 연락을 했는데 또 렌트카 연락이 또 잘 안 돼요. 삿포로 역에서 역에 계신 분한테 부탁해서 전화를 드려서 확인을 했는데 또 웹사이트로 변경을 하라고 해서 그것도 잘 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메시지를 보내놨는데 변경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 왜냐면 내일 차를 찾아봤을 때 빌릴 수 있는 차가 없어가지고 내일로 변경이 된 게 맞는지 전화로 다시 한번 확인을 부탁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안 되면 그냥 포기하고 그냥 버리고 내일 다른 렌트카 회사에 이제 빌려야지.
확인해보고 다른 렌트카. 눈물 날 것 같아 나. 여기 리셉션에 계시는 분이 그 전화로 다 해결을 해주셨어요.
무슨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이제 못한 거 그냥 그대로 아마 모르겠어.
내일 변경을 해주신다고.
아직 얼마를 더 내야 되는 건지 수수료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변경
변경이 됐다고 합니다. 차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아까 상담하신 분 이름도 적어주셨어요. 이거 들고 가라고.
사실 저는 포기했거든요. 저는 포기했어요.
봐봐, 이렇게 나처럼 집요하게 <laughs> 한 번 더 해보자.
저는 그냥 안 하고 싶었어.
봐봐, 항상 맞지? 저번에도 내가 계속 아, 이거 한 번만 더 뭘 해보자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뭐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나는 이제 하지 말자 그냥 뭐 돈 버리자 이렇게 했는데
우리 수아게를 찾아서 이제 진짜 와, 마음 편하게 soup curry를 먹으러 가봅시다. 아, 너무 신나.
<laughs>
이제 기분 좋아졌어. <laughs> 사람이 진짜 힘들다가 갑자기 뭐가 이렇게 딱 해결이 되니까 이 기쁨이 뭔가 배가 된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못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베스트 플랜은 아니잖아. 근데도
사실 원래는 오늘 biei 투어를 가고 내일은 또 otaru를 가야 되는데 이놈의 otaru가 문제야. <laughs> 아, 저희 지금 신났죠? <laughs> 해결돼서 신났죠?
지금
아, 욕같다.
욕 같을 뻔했지만
<laughs> 와, 가다가 케이크 자판기를 발견했어요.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안에 이렇게 딸기 들은 케이크, 캔에다가 이렇게 케이크를 팔아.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먹어? 캔이 다 뜯기나?
여기 위에가 다 뜯기나 봐요.
아, 퍼먹는 걸로?
여기 그냥 오프라인 샵도 이렇게 같이 하고 있네요.
이따가 한번.
스프카레 먹는 영상이 실수로 타임랩스로 찍혀버려서 더빙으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저희가 간 곳은 아주 유명한 suage plus라는 스프카레 집인데요. 한국인들에게 가장 유명한 두 곳 중에 한 군데더라고요. 또 다른 유명한 곳으로 가라쿠랑 비교를 많이 하던데 저희는 이번 여행에서 여기서만 스프카레를 먹어봤기 때문에 여기 맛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국물처럼 좀 묽은 카레 요리인데요. 안에 닭가슴살, 단호박, 계란 등 여러 토핑이 들어가 있고 원하는 토핑을 또 추가로 넣어서 먹을 수도 있어요. 저희는 둘 다 메뉴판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크리스피 시레토코 치킨 커리로 시켰고요. 육수를 suage, 오징어, 새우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국물의 맵기 조절도 가능한데 1단계부터 10단계 중에 저희는 3, 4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뭐 엄청 맵지도 않고 딱 맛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인들 후기를 찾아보면 한 6단계 정도는 돼야 칼칼하니 맵고 맛있다라는 글들이 많더라고요. 단계가 낮다고 맛이 없다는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선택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엄청 맵게도 안 했는데 국물이 너무 시원하고 따뜻하니까 약간 해장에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추가로 치즈밥이랑 메뉴판에는 없는 튀긴 감자떡 같은 메뉴가 있는데 저희도 미리 후기를 찾아보고 간 거여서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주시더라고요. 이 치즈밥은 처음 먹어보는 조합이라 맛이 있을까 싶었는데 고소하니 맛있었고요. 저 감자떡은 저한텐 아주 살짝 니글거리는 느끼함이 있었고 맛이 딱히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니까 필수 주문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suage 플러스 스프카레는 다음에 또 갈 것 같은 맛있는 맛이었어요.
와.
저희 갑자기 otaru를 가보기로 했어요. 안 가보면 계속 생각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오후에는 otaru 가는 기차가 다행히 있다고 해가지고 otaru를 한번 찍먹해보려고 합니다.
우와. 우와, 지금 눈 오는 거 봐.
얼굴을 막고 가야죠. 이렇게.
와, <laughs> 미쳤다. 우와. 아, 이거 지연되는 거 아니야?
와, 오빠.
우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 만드나 봐. 눈으로. 그 눈 축제 준비 중인 것 같아요. <gasps> 이거 뭐야? 아니, 아까 아침에만 해도 없었는데.
otaru 오늘 못 간대요. 그냥 오타루는 <laughs> 오늘도 안 간대요.
<laughs> 겁나 달려왔는데.
분명히 그 사이트에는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디 가죠?
지금은 letao라는 dessert 카페 갈 거예요.
letao 본점이 otaru에 있는데 제가 otaru를 못 가기 때문에 저희처럼 otaru 못 가시는 분들은 여기서 맛이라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딸기 있는 거 먹어볼까?
7,700원. 오.
여기는 진짜 이런 디저트류가 확실히 많아.
응. 뭐 다 맛있어 보여. 아, 호놀룰루 쿠키라고.
이 쿠키 좀 사갈까? 근데 내가 원하는 맛만 골라 담을 수가 없나? 이렇게 막 다 포장이 돼 있어. 가스.
Winter limited래.
진짜 비싸.
백화점이라서 그런가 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이거는요, 스노우 산도. 이거는 약간 얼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동그란 거. 아이스크림처럼.
패키지가 귀여워. 스노우볼을 白森のです. 과연 앉을 자리가 있을 것인가?
어휴.
아, 앉았다.
어휴.
양고기집 몇 시부터 여는지 봐야겠어. 영업 중이네?
할까?
조금만 쉬고 가입시다. 다이마루 백화점에서 실내를 통과해서 가면 되네요.
そうですか.
아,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나 본데?
실내로. 헐, 그럼 우리 괜히 밖으로 다녔던 거야? 자, 좀 전에 산 스노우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예 또 뭐가 들어있는데? 겉에는 화이트 초콜릿이고 그냥 그거 같아. 그 와플 과자 있잖아요. 그런 느낌?
왜? 먹기 싫어? <laughs> 왜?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 그래? 아, 완전 달구나.
제가 엄청 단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맛있네요, 저는.
이거는 나중에 숙소 가서 후식.
응? 아, 私. 예요. 아, 私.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네, 저희는 조금 일찍 양고기를 먹으러 가려고 지금 다이마루 백화점에서 지하로 연결돼서 실내로 가는... 뭐야?
아, 나 일본 사람인 줄 알았나 봐.
왜? <laughs> 겁나 웃겨.
오늘은 웨이팅이 아예 없었어요. 원래 보통 한 1시간 이상은 기다리는 걸로 아는데, 네, 지금 4시 반이거든요.
우리가 일찍 왔어. 안심이 있어요.
와, 진짜 살밖에 없어, 살밖에 없어.
이건 우리가 직접 구워야 되거든요. 굽는 곳이 조금 멀리 있어가지고.
<laughs>
근데 양이 진짜 적다.
진짜 적다.
이게 1인분 하나예요, 하나. 70g. 이거는 100g.
얼마죠?
가격 못 봤어. 양고기 안심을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
그래서 waiting. 조금만 늦어도 waiting. 4시 41분인데 일찍 오기를 잘했다, 그치?
하지만 아직 방심하면 안 된다.
눈이 진짜 많이 와요. 진짜. 눈 알갱이가 이따만.
내일 렌트카.
진짜로. biei 갔을 때는 눈이 많이 쌓여 있긴 하지만 여행할 때는 눈이 안 오는 게 예쁘거든요. 하늘이 맑아야 사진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징기스칸. 기름을 떼고 먹겠습니다.
맛이 다르네.
뭐가 더 맛있어?
안심.
역시 안심이다.
식감이 안심이 너무 부드러워.
아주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얼마 나왔죠?
큐센.
한 9만 원 정도 나왔어.
Yes. 저희는 hokkaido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어요. 지하상가의 어느 가게인데요.
네, 이름이 드림볼스라는 것 같아요.
かわいいかわいい. 아, 이걸 좀.
홋카이도가 이런 유제품이 되게 유명해요. 엄청 맛있기로 소문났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못 찍을까 나는?
자, 과연 오늘 안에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기 숟갈 ください.
자, 숟갈? 그럴 리가 없는데? 일본은 안 뜯길 리가 없는데? 네, 포기했습니다.
와. 다른 맛이야.
맛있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좀 솟아올랐죠?
한국에서 먹은 거랑 좀 다른 맛이야. 다른 우유 아이스크림 맛이야.
그래?
우유에다가 약간 치즈 맛도 좀 나는 것 같아. You like it?
굉장히 진한 우유 맛이 나요. 저는 치즈 맛이 난다고 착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의 이 엄청난 미각은 속일 수가 없거든요. 이것은 단순 우유입니다.
커피 맛이에요, 이거. 소화도 좀 시킬 겸 메가 donquijote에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다른 거 skip하고 먹을 거 코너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랑 뭐가 다르지? 처음 보는 닥터페퍼 체리네?
아예 둘이 콜라보로 나왔네.
잭 다니엘스 코카콜라. 그리고 호로요이 이치고 딸기 맛도 있어. 그리고 이것도 처음 본다, 그치? 이거 핑크 색깔.
저희는 호텔에서 좀 쉬고 토리큐라는 yakitori 이자카야 집을 왔어요. 이렇게 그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중요한 것은 실내 흡연 가능인가 봐요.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네, 일본은 대부분의 흡연이 웬만하면 다 가능합니다.
담배 냄새 너무 많이 나. 유즈.
에론사. 근데 짠.
짠. 그러게.
어? おいしい.
완전 내 스타일.
어? おいしい.
おいしい? 아까 그거랑 비교하면? 그 메론 おいしい?
어? おいしい. おいしい.
이거 약간 메로나 맛 난다. 이거 맛있지?
어? めっちゃおいしい.
맞지?
이거 めっちゃおいしい?
아니 유자 맛도 나고 약간 새콤하고 완전 내 스타일.
그래. 새콤.
이게 닭 엉덩이 살. 이게 돼지 볼, 목, 어깨 근처 부분이래요.
돈토로.
나는 그냥 닭꼬지.
닭꼬치. 주시가 싫어하겠다.
기름져?
비지 같아.
아무튼 콩비지도 아니고 자꾸 비계 보고 비지래.
사투리거든? 왜 사투리 무시해? 자기는 사투리 하루 종일 쓰고 있으면서.
어쩔.
주시 별로 안 좋아하겠다.
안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양파랑 톤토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비계 좀 있는 느낌이긴 한데.
그런 것 같아. 비계인데 그냥 약간 돼지 껍질 맛 날 것 같아. 어때?
맛있는데?
어, 그래?
비계 느낌 아니야. 약간 그냥 목살 느낌? 맞지? 맛있지 근데? 안 퍽퍽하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지 베이컨. 왜 이렇게 맛있어?
おいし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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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いしいおいしい.
おいしいおいしい.
근데 난 내 인생 꼬지집이 후쿠오카 갔을 때 처음 갔었던 그 yakitori 집.
심지어 우리 염통을 한 바가지 샀어요.
맞아.
집에.
구워 먹으려고.
꼬지에 꽂혔어요?
자, 저는 염통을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염통 크다.
원래 염통이 커. 아주 기자들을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다크동치부. Top 3네, top 3. 하나는 그 후쿠오카에서 먹었던 제일 처음 갔던 그 yakitori 집. 하나는 발리에서 먹은 그 고급 yakitori 집. 그다음에 하나는 홍콩 콘 덴뿌라 팔았던 데. 와.
모찌 おいしい.
모찌가 진짜 모찌야.
엄청 쫀득쫀득 찐득찐득.
질긴 느낌이 아니라 진짜 쭉 키리모찌 느낌.
달라붙는다는 거네.
되게 슴슴한 모찌 맛이에요.
근데 베이컨이 짜잖아.
응. 오이시 오이시.